수의 일치와 시제의 일치에 관한 리뷰 테스트를 풀어봅시다. 어, 일 번은 설명이 아마 다른 문법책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명사 자리에 오는 주어 동사라고 해서 명사절이라고 보거든요. 명사절이 주어일 때는 단수 취급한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하셔도 되고, 주어는 맨 앞에 있는 게 주어니까 얘가 주어잖아요. s가 없으니까 s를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그래서 seems가 됩니다. 그 다음 이 번 the number of와 a number of가 있었는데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뒤에는 여러 개의 수가 되므로 복수 명사가 따라 나오고요. 이렇게 뭐뭐의 수가 나오면 수가 작다, 적다 또는 증가하다, 감소하다 이런 단어가 잘 나온다 그랬죠. 해석은 이렇게 할 수 있겠고, 뭐뭐의 수가 주어니까 s가 역시 없으므로 s를 붙이면 되겠죠. 삼 번 My teacher told us. 선생님이 말씀하시기를 일 년이 삼백육십오 또는 삼백육십육 일로 구성된다라고 하죠. 구성되어 있다, 구성되었다 그러면 지금은 삼백육십오나 삼백육십육 일이 아닌 게 되므로 항상 삼백육십오 아니면 삼백육십육 일이니까 원래 모양 현재 시제를 써야 됩니다. 시제 일치 예외가 되겠죠? 이 번, 아, 사 번. 맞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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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화법인데요. say하고 tell은 잠깐 설명한 것 같은데 어쨌거나 say that이다. Tell은 tell me라 그랬죠? 네, tell me 이렇게 써야 돼요. Tell me that. 자, 오, 육, 칠 필요 없죠? 넘어가고 팔 번으로 가겠습니다. 나는 느꼈다를 먼저 쓰고요. 내가 그 사건을 교장 선생님께 보고해야 한다고 이게 되죠? 아, that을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요. 음, that이 없네, 위에. 내가 보고해야 한다가 have to인데 앞에 felt가 과거니까 시를 일치시켜서 have to, had to로 쓰시면 됩니다. 이 번에, 아, 구 번에 그들뿐 아니라 나도 어제의 사건에 책임이 있다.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로는 not only A but also B인데 동사를 어디다 맞출지 모르겠다면 가장 동사에 가까운 주어 B에 일치시킨다 그랬죠. 그들뿐 아니라 라고 쓰면 not only they고 역시 나도라고 하면 but also I가 되겠네요. 이게 주어는 이렇게 B가 되므로 비동사를 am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사무실의 모든 사람들은 필히 탐, 팀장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들, 사무실에 있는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라 그랬죠. 지금 이걸 물어보고 있는 것은 주어가 everyone일 때 단수 취급하는 것을 물어보고 있는 것 같죠. 즉 every나 each가 주어이면 단수 취급을 하니까 s를 붙여야 됩니다. 다음 대부분의 눈은 정오까지 도로에서 치워졌습니다. 대부분의 눈을 먼저 써볼게요. Most of the snow. 비동사를 결정을 하고 나서 어, cleared라고 쓰면 되겠네요. 여기에서 물어보고 있는 건 all이나 most나 half나 some 같이 수나 양을 나타내는 표현 다음에 나오는 말이 주어라 그랬죠. 그래서 all이나 most나 half나 some은 주어가 아니기 때문에 of 다음에 만약에 단수가 오면 단수 취급을 하고 만약에 복수가 오면 복수 취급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most of the snow 다음에 s가 없으니까 s를 붙여서 is, 아, 치워졌다니까 과거가 되겠네. s가 되겠네. 아, 좀 이건 어렵네요. 그 다음으로 가서 십이 번 할게요. 아, 그녀는 나에게 그녀가 심리학을 전공하기로 결심했다고 말했습니다. 아, 이거 안, 하, 안 합니까? 이거 안 합니다. 좀 화법이네. 그 경찰은 도로변에 쓰레기를 버리지 말라고. 아, 이것도 화법인데. 드라마를 보는 것은 얘가 주어죠. 할머니께서 하루를 보내시는 방법입니다. 어, 뭐뭐를 보는 것, 보다를 보는 것으로 바꾸면 이게 보다니까 그냥 보는 것이 되겠죠. 그 다음에 드라마를 보니까 아, 드라마 이렇게 되겠네. Dramas. 그것은 어떤 방법이냐면 할머니가 하루를 보내시는 방법이다 그랬죠. 이때 드라마가 주어가 아니고 어, 보는 것이 주어니까 단수 취급에서 is가 되는데 이때는 동명사가 주어면 단수 취급이다 이거를 말하고 있죠. 부정사가 주어도 단수 취급이긴 합니다. 음, 간단하게 또 보면 watching s가 없으니까 s를 붙이면 되고요. 드라마를 주어로 보면은 안 된다는 얘기가 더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결혼식을 계획하는데 두 달은 충분한 시간이 아닙니다. 두 달은 충분하지 않아요. 이렇게 적어야겠죠. 두 달은 음, 충분한 시간이 아닙니다. 시간, 거리, 금액, 무게는 단수 취급하는 것인데 되게 많이 헷갈리니까 이걸 잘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간이나 거리나 금액이나 무게는 뭐 몇천 원, 몇만 원, 몇 킬로미터, 몇 킬로그램 이런 것들은 당연히 단수입니다. 십육 번인데요. 나는 물이 지구 표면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들었습니다. 나는 말함을 당함으로 비동사 피피 수동태죠. 즉 들었다라고 해석하면 좋겠네. 잘했고, 그다음에 물이 지구 표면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거를 적어야겠죠. 음, 물이 덮습니다. 이렇게 쓰네요. 됐습니까? 그다음에 칠십 퍼센트 of the earth's surface. 나쁘지 않은데 이때는 물이 지구 표면의 칠십 퍼센트를 옛날도 지금도 계속 차지하고 있으니까 앞에가 과거에도 현재를 써야겠죠. 음. 차지했다라고 하면 지금의 퍼센트가 달라지는 것이므로 앞에가 과거에도 과거로 일치시키면 안 되겠습니다. Covers 하셔야 됩니다. S를 안 쓰면 틀리게 되는 것이고, 십칠 번. 그녀는 나에게 영화를 보러 갈 때 내가 팝콘을 가져가는 걸 기억했는지 물어봤습니다. 아, 이것도 화법이니까 안 할 것 같습니다. 많은 문제가 화법이 있어서 어, 제가 많이 빼드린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 뭐 제가 안 빼거나 모르는 게 있으면 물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뒤에는 보니까 이십사 번도 제가 안 뺐는지 뺐는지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음, 이십칠 번도 원래는 화법이네요. 나머지 문제는 아마도 화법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는 답을 제가 해드렸죠. 예, say라고. 그래서 에이비씨 중에 하나는 풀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하고 이제 단원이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아, 이게 수업 끝나고 아마 하게 될 것 같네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